아, 어머나, 얼굴이 왜 그래? 얼굴에 뭐 묻었다. 집에만 있으니까 얼굴이 너무 더러운데? 얼른 빨리 가서 얼굴 좀 확인해봐. 우리 친구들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내 얼굴 보러? 바로 화장실로 가야 되겠죠? 화장실 가서 그럼 뭘 봐야 될까요? 바로 이 얼굴을 비춰주는 거울을 보겠죠. 아, 어머나, 내 얼굴이 이렇게 더러웠구나 하고 거울은 말해주고 비춰줄 수 있어요. 내가 거울이 없으면 내 얼굴에 더러웠던 게 보이나요, 친구들? 안 보여요. 근데 이 거울을 봤을 때, 아, 내 얼굴이 이렇게 더러웠었네 하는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맞아요. 우리 성경책도 거울과 똑같아요. 우리가 모르게 지었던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말과 생각과 행동들이 성경 말씀을 봤을 때 나를 비추는 거울이 돼서 우둔한 나를 깨닫게 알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 그 말씀 아직 기억하고 있죠? 자, 우리 그 말씀 생각해 보면서 큰 소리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기쁨의 나라 친구들 말씀 준비. 기쁨 말씀 시작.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진짜로 거울 앞에 달려가서 멋진 포즈로 한번 거울 앞에서 큰 소리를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얼굴에 진짜 뭐가 묻었는지 가서 거울 보면서 큰 소리로 말씀 암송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친구들, 시작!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시편 119편 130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 말과 생각과 행동을 누가 깨끗하게 없애주셨나요? 누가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서 없애주신 분 누구세요? 바로? 바로 예수님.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죠? 선생님은 이번 주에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십자가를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블럭으로 또는 다른 이런 나무 젓가락으로 예쁘게 예수님을 생각하며 사랑합니다 예수님 하면서 십자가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 알았죠? 그러면 우리 만나는 날까지 잘 지내고 건강하게 안녕.